자, 오늘은 어, 민수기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레위의 정손 고핫의 손자 이스할의 아들 고라와 르우벤 자손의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과 벨렛의 아들 온이 당을 짓고 이스라엘 자손 총회에서 택함을 받은 자 곧 회중 가운데에서 이름 있는 지휘관 이백오십 명과 함께 일어나서 모세를 거스르느니라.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모세가 듣고 엎드렸다가 고라와 그의 모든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침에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속한 자가 누구인지 거룩한 자가 누구인지 보이시고 그 사람을 자기에게 가까이 나오게 하시되 곧 그가 택하신 자들을 자기에게 가까이 나오게 하시리니 이렇게 하라. 너 고라와 네 모든 무리는 향로를 가져다가 내일 여호와 앞에서 그 향로에 불을 담고 그 위에 향을 두라. 그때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는 <clears throat> 거룩하게 되리라. 레위 자손들아, 너희가 너무 분수에 지나치느니라. 모세가 또 고라에게 이르되 너희 레위 자손들아 들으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스라엘 회중에서 너희를 구별하여 자기에게 가까이 하게 하사 여호와의 성막에서 봉사하게 하시며 회중 앞에 서서 그들을 대신하여 섬기게 하심이 너희에게 작은 일이겠느냐. 하나님이 너와 네 모든 형제 레위 자손에게 너와 함께 가까이 오게 하셨거늘 너희가 오히려 제사장의 직분을 구하느냐. 이를 위하여 너와 너의 무리가 다 모여서 여호와를 거스르는도다. 아론이 어떠한 사람이기에 너희가 그를 원망하느냐. 모세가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을 부르러 사람을 보냈더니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올라가지 않겠노라. 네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이끌어내어 광야에서 죽이함이 어찌 작은 일이기에 오히려 스스로 우리 위에 왕이 되려 하느냐. 이뿐 아니라 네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도 아니하고 밭도 포도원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니 네가 이 사람들의 눈을 빼려느냐. 우리는 올라가지 아니하겠노라. 아멘. <clears throat> 어, 공동체 가치관, 어, 우리 계속 이어지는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어, 우리 반성해야 되는 문제, 또 공동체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들, 사건들, 그런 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우리 계속 보고 있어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어, 이제 가데스 바네아에서 선고를 받았지. 어떤 선고를 받았어요? 너희 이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헤매게 될 것이고, 너희의 아들들, 자손들이 너희의 죄를 지게 될 것이고, 너희 육십만은 광야에서 전부 다 죽임을 당할 것이다. 그리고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한 명도, 그 육십만 명 중에 한 명도 어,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이제 그런 선고를 받았잖아. 그리고 나서 이제 삼십팔 년에 이제 그, 어, 광야에 헤매는 기간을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또 이제 오늘 말씀 이전에 뭘 요구했냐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라고 그랬어. 그러니까 이스라엘 <coughs> 백성들이 또 이제 제사에 대해서 다시 이제 리마인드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출발해서 가는 중에 오늘 바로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이 당을 지었다. 그렇게. 자, 우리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레위의 정손
레위의 정손 고핫의 손자 이스할의 아들 고라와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과 벨렛의 아들 온이 당을 짓고, 무엇을 지었다고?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과 벨렛 당.
당을 짓는 거야. 이 공동체가 형성되어지는 데 있어서 그 당을 짓는 일을 오늘 우리가 이제 살펴보면서 어, 우리 공동체 안에 당을 짓는 일이 있는가? 또 왜 당을 지었는가? 또 당을 지으면서 일어나는 일들이 어떻게 되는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공동체 가치관을 생각해 보는 거야. 사람은 참 이상한 거지. 우리 특히 한국 사람들은 더 그래. 어디 가면은 뭐지? 혈연 따지고, 그리고 학년, 어? 학년을 따지고 지역연을 따지잖아, 그지? 뭐 어디 사람들, 어디 사람들, 어디 사람들 모이고, 어디 출신들, 어디 출신들, 어디 출신들, 뭐 심지어는 뭐 성씨끼리 이렇게 모이고, 이렇게 당을 굉장히 많이 짓기를 좋아하는 것 같아. 아, 근데 이제 공동체가 형성되어지면 그 공동체 속에서 언제든지 사람들은 당을 짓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을 짓는 것이 긍정적인 면도 있지만 사실 부정적인 면이 많이 있지. 그러니까 오늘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고를 받고 사십 년 헤매는 중에, 사십 년간 헤매는 기간 중에 나타나는 첫 공동체에서의 사건이 바로 이 당을 짓는 사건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당을 짓는다는 건 우리가 이제 살펴보면서 우리 자신들을 돌아볼 필요가 있겠죠, 그죠? 근데 이 누가 누구와 당을 짓느냐 굉장히 중요하잖아. 그러니까 일 절 말씀에 보니까 레위의 정손 고핫의 손자 아스할의 아들 고라라고 하는 사람이야. 이 고라는 누구의 자손이라고?
레위 자손이야, 레위 자손. 그지? 레위 자손이면 레위 자손이면 뭐라고? 제사장의 아론, 아론의 후손들이 제사장이고 레위 후손들은 그 나머지 레위 족속으로서 뭐라고? 하나님을 섬기고 제사를 드리는 일에 저희들이 헌신하고 노력하는 일들을 감당하는 거야. 근데 그 고라가 누구와 함께 당을 지었느냐면 르우벤의 자손하고, 그지? 그 다음에 르우벤 자손 다단과 또 아비람과 벨렛의 아들 온이 서로 당을 지었어. 이 사람들은 누구라고? 누구 지파야? 어느 지파야? 르우벤 지파야. 르우벤 지파. 근데 이 둘, 그러니까 레위 자손과 르우벤 지파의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당을 지었어. 근데 이 당이 어디에서 형성됐느냐면, 여러분들 기억나죠, 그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내산에서 행군하게 할 때 군대 조직을 만들었잖아. 동서남북으로, 어? 그래서 레위 지파들을 동서남북으로 나누었고, 또 열두 지파를 뭐라고? 동서남북으로 나누었잖아. 근데 이 고핫 자손은, 레위 정손 고핫의 손자 고라는, 고핫 자손은 어디 편에 있었을까? 남편에 있었어, 남쪽. 남쪽에, 남쪽에 이 레위 지파야. 그 다음에 르우벤 자손은 어디에 있었을까? 르우벤 자손은, 르우벤 자손들도 역시 남쪽의 세 개 지파의, 세 개 지파의 지파장의 역할을 하는 르우벤이야. 그러니까 뭐야? 서로 남쪽에서 같이 항상 남쪽에서, 그지? 남쪽에서 먼저 레위 지파가 옮겨지면 그 다음에 이 르우벤 지파가 그 다음에 옮겨지는 가장 가까이에 있는 지파들이야. 레위 지파하고 르우벤 지파가 같이 항상 같이 지내면서 가까이 지내는 사이라는 거지. 가까이 지내면서 무슨 말이 오가기 시작을 했느냐면 이런 말이 오가기 시작한 거예요. 르우벤 자손들이 먼저 이야기하는 거지. 야, 야 다단아, 응? 어, 고라야, 고라야, 그러게, 고라야. 야, 어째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는데 어째서 어? <coughs> 누구야? 모세의 형 아론의 후손은 제사장인데 너희는 왜 제사장이 못 되냐? 르우벤 지파의 사람들이 레위 지파의 사람들을, 레위 지파 사람들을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고라한테. 야, 어째서 또, 또 우리가 보기에는 제사장 지파의 거룩함이나 레위 족속들의 거룩함이나 거룩함은 똑같은데 누구는 제사장이고 누구는 레위인이냐? 제사장은 제사를 주관하지만 너희는 그 제사장의 잡일들만 하냐? 이렇게 이제 르우벤 지파 같이 항상 같이 이제 동고동락을 하면서 같이 진영을 가던 사람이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뭐에게 또 누가 그러냐면 레위 지파는 그러면 누구에 대하여서 어? 누구에 대해서 지금 이제 불만을 가지게 만든 거예요. 제사장 지파. 그제? 아론의 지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러니까 레위 지파의 이, 이 또 레위 지파의 고라 자손, 고라는 뭐라고 이야기하면, 야, 르우벤, 너희들 보라. 어? 너희들 보니까 뭐 군사로서의 역할은 똑같은데 왜 모세만, 모세가 군사의 역할은 우리의 왕이 되려고 하냐? 어? 똑같은데 뭐 다 같은데 누구는 왕이 되고 누구는 뭐 우리가 뭐 맨날 그냥 지키는 자만 되고 이렇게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군영만 지키는 자가 되느냐? 누구에 대한 불만을 서로 이야기를 하느냐고? 지도자에 대해서, 지도자에 대해서. 스스로는 지금 자기 일은 잘 레위 직상, 레위 지파는 레위 지파의 역할을 잘하고 르우벤 지파는 르우 지파의, 지파의 일을 잘해. 잘하는데 서로 간에 가까이 지내다 보니까 할 말 안 할 말 다 하게 되면서 사이가 가까이 지내면서 뭐라고 이야기한다고? 야, 넌 레위 지파 어째서 어? 아론의 후손들은 제사장인데 너희는 제사장이 못 되는데 내가 우리가 보기에는 거룩하면 똑같은데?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리고 또 이 레위, 레위 지파의 고라는 야, 너 너희도 우리가 볼 때는 용맹스러움도 뭐 군사들도 뭐 다 조건이 똑같은데 왜 모세만 대장이 되냐? 이러니까 그냥 거기에서 뭐가 됐어? 당이 된 거야. 당. 당은 원래, 당은 원래 뭐야? 이렇게 약점을 서로에게 이야기를 하면서 뭔가 불만의 요소를 이야기해서 한 뜻을 가지게 되면 당이 되는 거야. 그래서 당이 돼서 그들이 뭐라고? 모세를 거스르고 저 이제 내가 이백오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스라엘 자손 총회에서 택함을 받은 자 곧 회중 가운데서 이름 있는 지휘관 이백오십 명과 함께 일어나서 모세를 거스르느니라. 르우벤, 르우벤 지파에 있는 그래가지고 야, 우리만 모세만 무슨 대장이냐? 우리도 대장이지. 그러면서 전체에 이백오십 명의 지휘관들을 모았어. 야, 대단한 거야. 육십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이백오십 명의 지휘관들을 모았단 말이에요. 왜 우리는 대장 못하냐? 모세가 대장이냐? 레위 지파는 왜 우리 제사장 못하냐? 우리 왜 레위 지파냐? 이 불만이 하나가 되어지면서 당을 짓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인간들의 모임 속에는 항상 그렇잖아, 그치? 분명히 지도자가 있으면 그 지도자에 대해서 막 반역을 하게 되고 거스르게 되는데, 거스르게 되는 게 뭐냐면 자기 불만이 아니라 자기가 불만이 있으면 상대방이 너는 왜 그래서 야 누가 뭐, 뭐, 어? 누가 뭐, 뭐 아론의 후손만 대, 제사, 제사장이 되냐? 너희들도 똑같은데. 야, 모세만 대장이 되냐? 너희들도 똑같은데. 당이 지어진 거예요. 이런 일들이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나라 백성들에게 일어난 거예요.
그 모세가 이 이야기를 듣고는 일어나서 서로 총회에 스스로 이렇게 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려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불만을 토로해서 우리 모두가 다 거룩한데, 그지? 너희가 분수에 지나쳐서 너희들만 너희 스스로 세우느냐. 우리가 다 거룩한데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우리 가운데 동일하게 다 같이 계시는데 왜 너희들만 그러느냐. 모세가 이 말을 듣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엎드렸어요. 그리고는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면 고라와 그 무리에게 이야기했어요. 오 절 말씀 또 한번 읽어볼까? 고라와 그의 모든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침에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속한 자가 누구인지 거룩한 자가 누구인지 보이시고 그 사람을 자기에게 가까이 나오게 하시되 곧 그가 택하신 자를 자기에게로 가까이 나오게 하시리니 너희는 이렇게 하라. 너 고라와 네 모든 무리는 향로를 가져다가 내일 여호와 앞에서 이 향로에 불을 담고 그 위에 향을 두라. 그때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는 거룩하게 되리라. 레위 자손들아 너희가 너무 분수에 지나치느니라. 이렇게. 어? 누가 분수에 지금 지나친 거야? 모세는 이야기하가 레위 자손들은 너희가 지금 분수에 지나치도다. 그러면 하나님이 누구를 인정하시는지 우리가 한번 갈라보자. 그래서 아침에 이제 전부 향로를 이백오십 명의 지휘자, 지휘자들은 향로에다가 여호와의 그 제단에서 불을 담아서 이제 향로에 담고 있는 거예요. 레위 자손 또, 어? 당을 지어서 일어난 레위 자손들도 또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성경 말씀에 자 보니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하나님이 이스라엘 회중에서 너희를 구별하여 가까이 오게 하사 여호와의 성막에서 봉사하게 하시며 회중 앞에 서서 그들을 대신하여 섬기게 하심이 너희에게 작은 일이냐. 너희가 너희의 분수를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이 택해서 너희로 하여금 여호와 가까이에서 여호와의 일을 섬기고 봉사하게 하는 일, 그 자체만으로도 뭐 해야 되는 일이지. 사실은 택함 받았잖아. 감사하잖아. 지금 자신에게 있어서 자신에게 주어진 그 지위에 감사하지 못하고 뭐예요? 너희가 오히려 분수에 지나치는도다. 하나님 그렇게 시킨 것이지. 그래서 이제 그런 원망을 이야기하고요. 하나님이 너와 네 모든 형제 레위 자손이 너와 함께 가까이 오게 하셨거늘 너희가 오히려 제사장의 직분을 구하느냐. 이를 위하여 너와 너희 무리에 다 모여서 여호와를 거스르는도다. 아론이 어떠한 사람에게 너희 그를 원망하느냐. 아론이 그들에게 원망을 산 것이 아니야, 그죠? 어, 그들 스스로가 불만이 생겨져서 그렇게 당을 지은 거야.
그리고 십이 절 말씀 한번 볼까? 같이 읽습니다. 모세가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을 부르러 사람을 보냈더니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올라가지 않겠노라. 이제 반역하는 행동이 나왔다. 모세가 사람을 불러서 올라오라고. 그래서 대화하려고 부르니까 뭐야? 우리는 올라가지 않겠노라. 그러면서 뭐라고? 십삼 절 뭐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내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이끌어내어 광야에서 죽이려 함이 어찌 작은 일이기에 오히려 스스로 우리 위에 왕이 되려 하느냐? 이뿐 아니라 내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도 아니하고 밭도 포도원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니 내가 이 사람들의 눈을 빼려느냐? 우리는 올라가지 아니하겠노라. 결국은 뭐야? 우리를 인도한다 그러더니만 우리를 왜 가나안으로 인도하지 않느냐? 포도원도 왜 주지 않느냐? 삼십팔 년에 삼십팔 년이라는 기간이 늘어난 것의 책임은 사실은 누구에게 있는 거야? 모세에게도 있지만 자기 자신들이 누구를 따랐어? 열 명을 따랐어. 여호수아와 갈렙을 따랐어. 여호수아와 갈렙 대신 어? 열 명의 보고를 따른 저기 자기들이 따라가지고 원망하고, 그렇게 해서 그 원망 때문에 사실은 자신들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고 원망한 그 결과로 하나님이 뭐야 사십 년 동안의 광야에서 그렇게 당할 것이라고 했는데 자신들의 책임을 싹 대는 거 뭐야? 모세에게 그 모든 책임을 다 묻는 거야. 우리 우리 이끌지도 아니하고 여기서 다 죽게 만들었느냐? 우리 왜 포도원도 주지 않느냐? 어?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오히려 원망을 하게 되는 거예요. 나중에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 이백오십 명 향로를 딱 다 죽었어. 고라도 다 죽고 다 죽었어. 그리고 이제 나머지 백성들이 있잖아. 나머지 백성들도 막 원망을 하는 거야. 어, 너희가 어찌하여서 우리의 지도자를 죽이느냐? 어찌하여 레위의 고핫 자손을 죽이느냐? 누가 죽인 건데? 하나님께서 죽인 거야. 그 원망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를 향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가 다 칠 것이다. 그러면서 뭐라고? 나중에 쭉 오늘 읽은 본문 말씀 그들의 자 우선 삼십오 절 말씀 한번 볼까? 삼십오 절 여호와께로부터 불이 나와서 분향하는 이백오십 명을 불살랐더라. 그러고 나서 보니까 쭉 내려가서 보니까 어, 이튿날 사십일 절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이튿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도다. 회중이 모여 모세 아론을 칠 때에 회막을 바라본즉 구름과 회막이 덮었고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더라. 그게 이제 백성들이 막 진노하게 됐어. 사십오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하시며 그 두 사람이 뭐라 엎드리느니라. 백성들을 위해서 모세와 아론이 엎드려 하나님 앞에 이 백성을 용서해달라고.
그래서 결국은 뭐냐, 사십칠 절 우리 같이 보면 아론이 모세의 명령을 따라 향로를 가지고 회중에게로 달려간 적 백성 중에 염병이 시작되었는지라. 이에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그 다음에 사십팔 절 죽은 자와 산자 사이에 섰을 때 염병이 그치더라. 염병이 회중을 쫙, 모세가 아론에게 향로를 거쳐가서 네가 어디에 서라고? 죽은 자와 산자. 지금 산자에게는 염병이 막 퍼지니까, 왜? 죽은 자에게서 시작된 염병이 산자에게도 원망하는 산자에게 퍼질 때에 아론이 향로를 가지고 와서 산자와 죽은 자 사이에 서서, 아론이 뭐야 사실은 모세의 명령에 따라서 뭐야, 차라리 날 죽이고 이 백성을 살리는, 어? 염병이 올 것 같으면 나한테 오라는 그 각오 아니면 어떻게 서겠어, 그지? 그렇잖아. 죽은 자에게서부터 시작된 염병이 이제 막 산자에까지 이렇게 퍼져가는데 그 사이에 향로를 들고 가면 뭐야? 이 백성을 염병으로 죽일 것 같으면 아론이 나 죽이고 죽이라고. 그 심정을 가지고 향로를 가지고 산자와 죽은 자의 경계에 섰을 때 비로소 뭐라고? 하나님께서 염병을 죽은 자에게서 그치고 산자에게. 그래서 뭐라고? 염병이 퍼져 이미 퍼져버린 그 몇 명, 사십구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고라의 일로 죽은 자 외에 염병의 죽은 자가 만 사천칠백 명이었더라. 만 사천칠백 명이 죽었어. 이십오 명이, 이백오십 명이 죽었어. 그리고 그 당을 짓고 그 일을 시작했던 그 뭐라고? 레위의 자 지파의 고라고 르우벤 자손 지파의 다단과 아비람과 그리고 온이 죽임을 당하고 말았어요. 당을 짓는데 여러분 사이에 뭐야? 지도자에 대해서 야, 뭐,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너는 왜 못하는데? 이런 식으로 누가 누구를? 르우벤 자손이 레위 지파를, 또 레위 지파가 르우벤 자손에게 야, 너희들 똑같은 어? 대장인데 모세가 너희, 모세만 너희의 대장이냐? <clears throat> 이래가지고 당을 짓는 무리들이 어디 안에? 공동체 안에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고, 그 모든 일의 결과들은 뭐야? 결국에는 누가 맞는 거지? 하나님이 세우신 모세와 아론이 맞는 거잖아. 백성들의 불만을 통해서 얼마나 일어날 수 있다고? 이백오십 명의 장군들이 모일 수가 있고, 그죠? 온 백성들이 그 원망에 휩쓸려 가지고 모세와 아론을 뭐라고? 원망할 수 있게 만들어버리는 당짓는 일이 있었다. 우리 가운데서도 여러분 뭐라고? 불만과 원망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되면 당에 속해서 죽임을 당하는 일이 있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죽어도 당짓지 말자. 죽어도 남의 불만, 다른 사람을 꼬드겨서, 꼬드낀다는 말이지. 그게 뭐예요? 사탄의 짓이지.
내가 사탄의 앞잡이가 되면 공동체를 해치는 일이 생겨진다라는 것을 우리 깊이 깨닫고 여러분 자신과 나를 스스로 돌아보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